자, 할인 대상인지 아닌지 출력해달래요. 그럼 문제를 딱 보고 문제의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나이가 십구 세 이하이거나 육십 세 이상이면 할인 대상이래요. 그러면 자, 나이가 십구 세 이하이거나라고 했으면 영어로 해석하면 얘는 뭘로 해석하는 게 맞을까요? or로 해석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and로 해석하려면 마- 얘가 시- 이하이거나가 아니라 나이가 십구 세 이하이고로 해석되겠죠. 이하이고. 그죠? 한글만 여러분들 잘 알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자, 그러면 뭐 논리연산 개념 이렇게 있는데 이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직 안 배운 개념이 하나 등장하죠. 여기 이제 scanf라는 게 이제 등장하는데, 어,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scanf는 뭐냐면 제가 저번에 에스티디아이오는 표준 입출력에 관한 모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printf가 표준 출력이라고 하면 scanf가 바로 표준 입력이에요. 지금 요 포맷이 뭔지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요 포맷만 기억하세요. 아, 퍼센트 D, D라는 거는 내가 정수를 하나 입력받을 건데 그 정수를 입력받아다가 어디다 저장한다? 아, 에이지라는 변수의 값을 저장하겠다. 어, 그런 의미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코드를 어, 써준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냥 궁금하면 실행해보면 돼요. 실행했을 때 요로 요 코드 지금 주석 걸려 있는 거 푸시고 실행했을 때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십오 입력해 볼게요. 엔터 치면 이렇게 나와요. 어. 즉, 요 값에 에이지라는 변수에 십오라는 값이 들어가서 이때는 뭐가 출력된다? 십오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만약에 여러분들 scanf 썼을 때 안 나오시는 분들은 오류난다? 요거 붙이세요. 요거. 제가 그래서 문제에 이미 붙여놓은 거예요. 프로그래머 워닝 해가지고 요거 붙이세요. 어. 왜냐면 scanf 했을 때 뭐 문제 문제 난다 하는데 어, scanf s라는 게 있는데 그거 잘 안 씁니다. 거의 대부분 scanf예요. 거의 대부분이 아니라 그냥 scanf를 씁니다. 어, scanf s는 안 써요. 메모리가 굉장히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근데 쓰려면 요걸 붙여야 된다. 어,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할인 대상인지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를 여기다 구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몇 살 이상의 할인 대상이래요? 십구 세? 십구 세 이하이거나, 전 문제만 가져올게요. 여기다가 음, 문제 좀 보려고. 그러면 십구 세 이하라는 거니까 조건문을 걸면 되겠죠. 에이지가 몇 살 이하일 때? 몇 살 이하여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십구 세 이하 이거나니까 뭐 쓴다? or 연산 쓴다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에이지가 몇 살 이상? 그렇죠. 이게 바로 할인 대상인 조건문인 거죠. 어. 그럼 printf 했을 때 뭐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할인 대상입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에 맞, 요거에 맞게 자, 에이지가 몇 살 이상이면 할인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스무 살 이상이면 할인 대상 아닌 거잖아요. 근데 이때는 and 연산자를 써줘야 될까요? or 연산자를 써줘야 될까요? 이때는 and 연산자 써줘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그러면 에이지가 여기까지 해볼게요. 육십 세 미만이면 할인 대상이 아닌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and 연산자를 안 쓰고 or로 써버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자, 지금 제가 만약에 여기다 에프포 눌렀어요. 에프포 눌러서 지금 서른 살, 뭐 예를 들어서 얘는 이제 둘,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잖아요. 제가 육십 해볼게요. 육십. 아, 사십이라 해볼까요? 사십? 그러면 사십 하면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긴 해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제가 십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뭐라고 나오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뭐가 나오죠? 다- 정답이 하나만 나온 거예요? 두 개만 나온, 두 개 나온 거예요? 두 개 나와버렸잖아요. 그죠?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십, 십이라고 딱 입력하는 순간 얘 만족을 하죠. 얘 만족하죠. 그죠? 열 살은 십구 세 이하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얘도 만족하고 얘를 만족하는 동시에 뭐도 만족하는 거예요? 얘도 만족해버리잖아요. 이 녀석. 그렇기 때문에 or 연산자는 둘 중에 하나만 참이면 참이기 때문에 그 에이지를 여러분들 십으로 하고 십이라고 입력했을 때 얘가 참인 건 이해가 돼요. 근데 얘가 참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코드를 잘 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할인 대상이 아닌 녀석은 에이지가 이십 대, 그러니까 스무 살 이상이랑 육십 살 미만 둘 다 만족해야지만 그 녀석은 할인 대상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and 연산자를 써줘야죠. 그래야지만 두 개 복수개 정답이 아니야 아닌 하나의 정답만 나오는 거죠. 그러면 할인 대상입니다 나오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해보셔야 돼요. 육십 입력하면 할인 대상입니다. 이렇게. 어. 할인 대상이 아닌 경우도 입력을 해봐야 되고 할인 대상인 경우도 입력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문제를 푸신 거면 굉장히 잘하신 건데 어차피 얘가 정답이면 얘가 정답이 아닌 거잖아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이지선, 이- 그러니까 두 개의 if문을 쓸 필요 없이 몇 개의 덩어리로 만들면 된다? 하나의 덩어리를 만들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한다? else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else 붙여도 문제가 뭐예요? 이렇게 하셔도 잘하신 건데 얘는 근데 일 번이 정답이 아니면 이 번 정답인지 아닌지 굳이 체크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어차피 할인 대상이면 얘는 아닌 거잖아요. 또는 할인 대상이 아니면 어차피 할인 대상이 아닌 거니까. 그럼 그때는 어떻게 알아?
else 써라. 어, 그죠? 요게 좀 더 아름다운 구조인 거죠. 음. 실행해볼까요? 무조건 코드 바꾸고 나서 실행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값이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지, 안 하고 넘어가시면 나중에 프로그램 짜다가 뒤집어 엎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조금 만들고 실행해보고 조금 만들고 실행해보고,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박아 넣으셔야 됩니다. 조금 만들어보고 실행해보고 조금 만들어보고 실행해보는 습관 굉장히 중요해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만큼 작성하고 코드 한번 딱 실행하고 강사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 절대로 코드, 코드 실력 안 늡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만들고 실행, 조금 만들고 실행, 내가 뭘 만들고 있고 내가 원하는 결과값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지를 눈으로 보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같은 경우는 뭐래요? 자, 뭐래요? and 연산자랑 or 연산자 없이 문제를 풀라고 하죠? 그죠? 그러면 이거, 이거 해, 해야 된대요? 하지 말아야 된대요? 하지 말아야 된대요. 그러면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어, and 연산자, or 연산자 없이 풀라고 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풀지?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럴 필요 없이 요거에 맞는 그냥 조건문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자, 나이가 십구 세 이하라니까 이걸 만들면 되겠죠. 이때는 할인 대상이에요, 할인 대상이 아니에요? 그렇죠. 십구 세 이하면 할인 대상입니다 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육십 세? 그렇죠. 육십 살 이상은 뭐예요? 이때도 할인 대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if문을 또 써주면 되겠죠. 몇 살 미만은 할인 대상이 아니다? 아니, 몇 살 이상은? 스무 살 이상은 할인 대상이 아닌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얘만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즉, 육십 세 미만인 경우도 만족을 해야 되니까 조건문 안에는 제가 조건문을 하나 더 써줄 수 있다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이때는 할인 대상이에요, 할인 대상이 아니에요? 할인 대상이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써줄 수 있는데 이게 이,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십을 입력했어요. 그러면 이십을 입력했을 때 얘는 참이겠죠? 그죠? 그러면 얘가 참이면 요 안쪽에 조건문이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이십이라 했을 때 얘도 참이니까 그때 할인 대상이겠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칠십을 예를 들어서 입력을 했어요. 칠십을 입력했는데 얘는 참이죠. 근데 칠십이 여기 들어왔을 때 얘, 얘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기 때문에 얘는 실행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한번 실행해볼까요? 실행했을 때 내가 원하는 결과가 정확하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오십. 어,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칠십, 칠, 팔십 한번 입력해볼게요.
자, 할인 대상입니다. 나오죠. 그죠? 잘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도 잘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조건만 잘 해주면 이렇게 조건문을 분리해도 내가 원하는 결과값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코드가 좀 더 비효율적으로 실행되기 때문에 이 세 개의 조건문을 몇 개의 덩어리로 뭉친다? 한 개의 덩어리로 뭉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else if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 이렇게 하면 삼지선다가 되는 거죠. 오직 정답은 하나, 복수의 정답을 가질 수 없다라는 조건을 걸어준 건데 어차피 일, 이 번에서 할인 대상입니다면 할인 대상이 아닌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얘네 둘 다 거짓이라는 거는 할인 대상이라는 거예요? 할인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할인 대상이 아니면 얘 체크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굳이 이렇게 쓸 필요 없이 뭘로 쓴다? 그렇죠. else로 써주면 된다. 이게 좀 더 아름다운 구조죠. 즉, or 연산자랑 and 연산자 없이도 여러분들이 원하면 이런 식으로도 코드를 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잘 나오죠? 그 다음에 어, 여기다가 십오 입력했을 때도 할인 대상입니다 나오고 그 다음에 삼십 입력했을 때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건문 관련된 어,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